자, 여기다 이렇게 연결하면 수직이죠? 네. 여기 선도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. 여기도 연결해 봅시다. 여기 다 똑같죠? 여기 A, 여기 A, 여기 B, 여기 B. 그죠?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A 더하기 B가 90도죠. 네. 2A 더하기 2B가 180도니까 A 더하기 B는 90도. A 더하기 B가 90도니까 여기가 B면 여기가 A죠. 각 OTB가 B면 각 BTP는 A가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닮음을 찾을 수 있어요. 삼각형 PBT와 삼각형 PTA가 닮았어요. 이렇게 닮았죠. B, B, T와 P, T, A가 닮았죠. 여기가 9고 여기가 15, 여기가 15. AT 길이 X. 그러면 15 대 X는 9 대 15 해서 25가 되겠네요. 따라서 AT 길이는 25. PT가 15네요. BT가 아니고. 잘못 썼네요. 여기가 15가 아니고 여기가 15네요. 그러면 여기가 X. 15 대 X는 9 대 25. 그죠? PA 길이가 25. 따라서 BA는 16. 지름이 16인 거죠. 네, 이게 원호의 지름. 따라서 원둘레는 16파이.